오늘도 또 똑같이 촬영을 합니다. mbc 촬영 있는 날이에요. 그래서
음, 대표 왔어.
지금 촬영 중이에요.
가자, 밥 먹자. <clears throat> 뒤에만 안 가시면 돼요? <laughs> 가자. 가, 빨리 가. 빨리 가. 가. 전 쫄보가 아니기 때문에 그 정도는 이겨낼 수 있어요. 인사해.
안녕.
오, 맞죠? 자.
제가 한번 들어봐도 될까요?
네네, 들어보셔도 돼요.
시작!
시작. 하나, 둘,
죄송해요. 아, 뜨거워.
시작. 하나.
하나, 열아홉, 스물.
아, 더해요?
와. 와.
보여드려요?
야! 와! 갑자기 헬멧은 왜 쓰시는 거예요?
제가 지금 좀 어디 갈 데가 있어가지고요. 제가 어디 갈지 육십 초에 공개합니다.
뭐 하시는 거예요?
저 밥 사러 가려고요.
밥이요?
네.
근데 밥 사러 가는데 말은 왜요?
이게 저의 포르쉐고 페라리예요.
너는 밥 먹고 내 밥은 점심 사러 간다. 가자. 오. 김밥 사러 가자. 아, 배고프다. 진짜 근데 배고프다, 야. 야. 맛있어, 맛있어.
세 번 누르면 셀카 모드 되거든요.
아, 네네네, 알겠습니다.
세 번 누르면 셀카고 세 번, 세 번 누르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요.
네.
그러니까 한번 그 왔다 갔다 하면서 찍어주세요.
네. 네, 네, 네.
괜찮으세요?
아, 저 괜찮은데, 아.
다치지 않으셨어요? 괜찮으세요?
다른 말로네. 네? 아, 네. 아, 감사합니다. 제가 주문한 김밥 맞죠? 살짝 제가 좀 관종이거든요. <laughs> 관종으로서 좀 만족도 백 퍼센트?
아, 이거 엄청
<laughs> 아, 너무 아파서 할 수 있을란가 모르겠다.
와, 와, 와.
아, 되게 아파. 아, 아.
아, 아, 다비 씨 능력이 끝은 어디예요?
그러니까요. 저도 모르겠네요. <laughs> 아, 수고했다.
한꺼번에.
아, 윽. 그 여기 이제 체험한 후에 사천사백 원을 추가하면 여기서 사진 찍는 시간을 드려요. 들어갈까요? 네. 네네네네.
오, 아 근데 오늘 안 힘드세요? 일 되게 열심히 하시네요.
딸하고 같이 있으니까 좋아요.
아, 좋으세요? 아, 이게 응가실 때도 좋으신 거예요?
요새 비슷해요. 우와, 저 이렇게 잘.
내가 나머지는 내가 할게.
저 저는 초은이의 다가가기. 네.
초은이 다가가기요?
네. 형은
네, 갈게요.
네, 조심하셔야 돼요, 근데.
우리 가비씨가 여기 가운데, 얘는 좀 절로 가기는 못하죠.
못해요, 못해요.
그럼 가라고 하고 어디 가네. 하고 누구지?
그 안에.
응. 어, 안에 다 들어가 있어, 지금. 저기.
인사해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
오케이, 네, 됐습니다.
지금은 열 시 십 분이고 이제 전주 엠비씨로 출발해 보겠습니다. 출발!
도착! 와! mbc.
와, 대그리드라. 대그리드다. 이제 mbc 도착.
아, 그 팔로우 그 인플루 와, 대그리드라. 대그리드다. 이제 mbc
진짜 죽어나는 거야. 출연자가 얼마나.
특이하네. 자연스럽게 진짜 자연스럽게.
제 것도.
이홍래 아나운서는
아, 영상이에요?
네.
아. 어? 어.
어떤 거 어, 멘트.
멘트?
유튜브, 유튜브에 올릴.
에?
아, 유튜브에.
<laughs> 아니, 서장령 하면 안 되는 거야. 야, 유튜브 이거. 야, 잠깐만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아나운서 이충훈이고요. 자, 우리 최고의 개그우먼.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에스비에스 공채 개그우먼 민채은입니다.
네. 아직 미혼이시라고 하니까 채널을 보고 계신 분들 혹시나.
네. 많이 도와주세요.
네.
<laughs> 공일공.
<laughs> 네, 우리 그리고 cowgirl.
안녕하세요.
네. 네.
그 세로로 사진 하나만 찍어주세요.
아, 세로로 사진.
자, 지금부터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가빈 씨 우리 어, cowgirl 채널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.
연사입니다. 포즈 취해주세요. 예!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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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하셨습니다.
이제 촬영 다 끝나고 나왔는데요. 조명을 너무 오래 봤던 게 이게 처음이어서 그런지 눈이 좀 아프더라고요. 같이 찍으신 분들이 완전 항상 방송을 하시는 분들이어서 그런지 입담이 장난이 아니에요. 전주에 노모어 피자라고 생겼다고 해서 그 피자 혼자 먹고 가려고요. <laughs> 배가 너무 고파. 가서 먹을 예정입니다. 아, 너무 신나. 와, 피자. 너무 맛있겠다. 너무 먹고 싶었어요, 진짜. 아, 맛있겠다. 여기까지 먹다 보면 어떻게 안 나오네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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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제 다 끝나고 먹을 거예요. 아, 진짜 맛있겠다. 음, 음, 맛있어 많이 음. 음. 네? 아, 네. 아, 네, 괜찮아요. 네. 괜찮아요. 먹을 때 뭔가 할 말이 없다. 음, 끝에도 맛있어. 바삭해. 세상에 한 번은 세 번.
응, 다 따고. 마지막 한 조각 남았는데 먹을까?
마지막 조각. 마지막 양심들. 이십 분 만에 다 먹었어요. <clears throat> 맛있네. 먹고 나와서 이제 사진 찍으러 갈 거예요, 혼자. 사진 찍으러 가려다가 너무 추워가지고 턴했어요.
아, 진짜 오늘 진짜 춥다. 이돈데 왜 이렇게 추워? 나 촬영 기념용 증명사진 찍으러 왔어요. 머리 좀 다듬. 괜찮나? 내가 제일 탄 것 같아.
나가서 저희 사진 같이 한번 골라보실게요.
네. 너무 예쁘게 잘 나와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와, 진짜 잘 나와. 여기 전주 스포트라이트에서 찍었어요. 진짜 예쁘게 잘 나온다. 완전 잘하셨다. 완전. 보이나? 집 가서 다시 보여드려야겠다. 와, 완전 대만족. 진짜.
맘. 오늘 하루 종일 밝은 빛을 봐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그 메이크업 받으니까 다른 사람 쓴 화장품을 내 눈에 얹어서 그런 건지 다래끼가 났어요. 큰일이다. 혼자 시내 와서 산책 좀 하다가 이제 정읍에 넘어갑니다. 내일부터 다시 현생 복귀. 아, 눈 어떡하지 근데? 큰일이다.